안녕하세요. 썬부부입니다. 지금 썬부부는 큐슈를 여행하는 중인데요. 우리나라 대통령이 묵었던 숙소인 하쿠스이칸에서 하루를 잘 보냈습니다. 오늘은 이부스키역 앞에서 버스를 타고 가고시마의 왼쪽 반도 쪽 최남단인 나가사키바나를 구경하고 다시 이부스키 쪽으로 돌아와 사라쿠 모래찜질 회관에서 검은 모래 찜질을 한 후 오늘의 최종 목적지인 음식 료칸 수수이엔에서 일 박하는 일정입니다. 사십 년간 연속으로 일본 전체 요리 부분에서 일 등을 한 요리의 진심인 료칸의 생생한 리뷰이니 끝까지 영상 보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자, 그럼 이제부터 큐슈 온천여행 이 일차 시작합니다. 이부스키역에 있는 관광 안내소에 가서 나가사키바나에 가는 방법을 물어보았더니 버스 시간과 타는 장소 등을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왕복만 해도 일일 승차권이 더 싸다고 해서 일일 승차권을 샀습니다. 역 앞에는 족욕장도 있습니다. 이곳 주민들도 족욕을 즐기는 사람이 많았는데 한국에서 온 썬부부를 아주 반겨주어서 재미있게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어.
안내소에서 알려준 버스터미널에 왔습니다. 안내 책자들을 보고 있으니 버스가 왔습니다.
여기 야외에서도 이렇게 샌드, 샌드 온천 할 수 있는.
나가사키 바나로 가는 길에 보이는 풍경이 참 멋있습니다. 이 시골 버스를 타는 것만으로도 마치 관광버스처럼 아름다운 풍경을 즐길 수 있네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 전혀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나가사키바나 쪽으로 가는 입구에는 상점이 많았는데 코로나 여파인지 문 닫은 곳이 많았습니다.
여기는 돌이 전설이 너무 무서워.
용궁에? 무슨 전설인데? 어? <laughs> 얘기해봐.
전설이 아, 어부가 물에 빠진 거를
나 무서워서 못 듣는 거야? 어. 어.
거북이가 구해줘가지고 용궁에 데려갔는데, 아니야, 틀렸어.
어. <laughs>
어부가 거북이를 구해줬는데, 어, 거북이가 거북이가 보답으로 어부를 용궁에 데려가서, 그래서 어부는 용궁에 가가지고 공주랑 신나게 잘 놀고 지냈는데 어느 날 집에 가보고 싶다고, 집에 어, 집에 가고 싶다고 그 집으로 보내달라고 하니까 공주가 어떤 상자를 주면서 이 상자는 절대 열지 열지 말라고.
어부가 거북이를 구해줬어. 거북이가 어부를 구해준 게 아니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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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향 가고 싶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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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언제 열어? 왜, 뭐 하러 줘?
그러니까 몰라. 그래서 열지 말 걸 왜 줘?
<laughs> 아니, 가서 열으라는 것도 아니고 아예 열지 말라고?
어, 열지 말라는 선물을 왜 주는지 모르겠어.
뭐, 그거 왜 줘?
근데 좀 그래가지고 그래서 돌아왔어.
어. 어.
돌아와 봤더니 자기가 살던 집이랑 어머니랑 다 없어진 거야.
어. 어.
그래서 어떻게 된가 알아봤더니 자기가 거기서 지낸 동안 세월이 삼백 년이 흘렀던 거지.
어. 어, 어.
그래가지고 너무 놀라고 충격적이어가지고, 충격적인데 상자는 또 왜 열어?
어.
그래서 상, 그 충격적이니까 상자를 열었지.
언제 열었는데 상자를? 그때 너 열었다고?
어, 열었더니 갑자기 이제 나이를 싹 먹어버려가지고 뭐 백발이 돼요.
삼백 살이 된 거야? 뭐 시큰 살고 그거 괜찮네.
버렸다. 며칠 살고 백발 늙어서 늙었는데, 어, 자기가 느끼기에는 용궁 가서 며칠 지냈는데 그 사이 세월이 뭐 하루가 한 백 년 됐나 보지.
아, 며칠이라고? 아, 자기가 어, 느끼기에 나는 뭐 삼백 년 시컨 살다가 뭐 땅 열어서 백 발 됐으면 그거는 어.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별로야. <laughs> 구해줬더니 이상한 데로 들어가가지고
<laughs> 아, 이거 그건 완전히 누가 꾸며낸 <laughs> 얘기 같은데.
삼 일 만에 백 일, 백, 삼백 년 살다 죽었는데 이게 뭐가 좋은 일이야?
용궁 신사입니다.
아, 여기다 백엔을 넣은 다음에 조개 껍데기에다가 굴 껍데기에다가 자기 소원을 빌어서 여기다 담는 거구나.
껍데기를
그렇구나.
나가사키 바나입니다.
그러면
등대도 있고 하트 모양의 포토존도 있습니다. 이부스키를 대표하는 가이몬산입니다. 이야, 정말 시원한 풍경입니다. 날씨도 환상적입니다. 눈앞에 가까이 보이는 저 활화산은 삼십 킬로미터 이상 멀리 떨어진 이호섬입니다. 좀 더 바닷가 쪽으로 나가봅니다. 마치 모험하는 아이들처럼 없는 길도 개척하고 물에 뜨는 돌, 부유석도 찾으며 우리 썸 부부는 아이처럼 놀았습니다.
이거 봐라. 중간중간에 하얀 돌이 어디서 날라오. 뜨는 거 봐. 돌멩이 뜨는 거 봐. 돌멩이가 막 둥둥 떠다녀.
완전 포테이토 칩 이걸 점심에
점심때가 지나 배가 고파졌는데 먹을 곳이 마땅히 없어 상가에서 이부스키 사이다와
까봐.
물 돼.
가고시마 한정
이게 점심이라고?
응.
감자칩으로 대충 때우기로 합니다.
다이어트 되고 이거
응.
이부스키 사이다가 시원하고 맛있어 한 병 더 시키고 지역
이백칠십 원. 이백칠십 엔.
이건 뭐지?
명물이라는 고구마도 하나 먹어보기로 합니다.
이모? 이모?
오랜만에 보는 한국 관광객이 반가운지 주인 할머니가 반찬도 내어줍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이제 버스를 타고 이부스키로 돌아갑니다. 가는 길에 사라쿠 모래찜질 회관 앞에서 내렸습니다.
모래찜질
이부스키에 왔으니 검은 모래찜질은 한번 해야죠. 에스컬레이터로 올라가면 매표소가 있습니다. 일 인 천백 엔입니다. 내부 온천에서 유카타로 갈아입고 이곳에서 찜질을 합니다. 뜨거운 검은 모래찜질로 몸이 개운해집니다. 온천보다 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뒤에 있었어.
여기로 들어왔잖아.
여기서 조금만 걸어가면 오늘의 목적지인 슈스이엔 료칸입니다.
<laughs>
입구에서부터 큰 절로 인사하네요.
야, 건니치와.
약간 부담스럽습니다.
네.
로비 라운지에서 체크인을 기다립니다.
<laughs> Thank you.
아기자기한 일본식 정원 view입니다.
You can choose any.
체크인을 합니다. 일 박 이 인 조석식 포함 오십이만 이천 원에 예약했습니다.
어, 뭐, 뭐, 말차하고 sparkling.
Welcome 음료를 가져다 줍니다. Sparkling 와인과 과자 그리고 꽃 한 송이도 같이 주는데 꽃말이 쓰인 종이도 있어요.
Foot, foot bath.
이제 방으로 갑니다.
어, foot bath.
먼저 정원에 있는 족욕탕과 검은 모래 찜질을 소개합니다.
음, I know.
It's open tonight nine p m.
아, sand도 있다. 어.
좌식 다다미 라운지도 있고 기념품 판매점도 있습니다.
And here is souvenir shop.
Souvenir.
티 라운지이고요.
Coffee?
온천 가는 길입니다.
Basement one floor.
Yeah. My room.
이제 우리 방입니다.
Your room number is three.
<laughs>
심화주간 삼 층입니다.
에비.
Shrimp, shrimp, shrimp가?
들어가면 넓지 않은 거실 같은 공간이 있고요.
에비.
나
바로 왼쪽 문을 열면 세면대가 있습니다. 별도 분리된 화장실이 있는데 세상에 어릴 때나 보았던 재래식 변기도 있네요.
쪼그리고 어떻게 앉아?
샤워실과 욕조도 별도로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작은 다다미방이 있습니다.
아, 룸이 하나 더 있는 거야.
아이들과 같이 오면 아이들 방하면 좋겠네요.
어제 워낙 많이 안 졌다가 오늘은 이거 좀 낫네.
본방입니다. 다다미 십이 조쯤 되는 깔끔한 방입니다. 장 안에 금고와 유카타가 있습니다.
음, 조금 보이네, 그래도 주스.
방 전망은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만 바다가 조금은 보이는군요.
<laughs> Sea view. <laughs>
탁자에는 안내문과 방열쇠 그리고 welcome food가 있습니다. 유명한 참새알 과자인데 이건 그 중에서도 가고시마 상표인 참새학교이군요. 저녁 가이세키 먹기 전에 온천을 하러 갑니다. 규모가 작은 탈의실입니다. 치약, 칫솔에 드라이어, 타월까지 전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온천탕은 그리 크지 않습니다. 실내 온천탕 하나, 냉탕 하나, 사우나실, 그리고 실외에 하늘만 겨우 보이는 노천탕이 하나 있습니다. 슈스이엔의 온천은 나트륨 염화물천으로 신경통, 근육통, 만성 소화기병, 오십견 등의 효험이 있다고 합니다.
아, 이거 똑같네. 소스만 다른 거야.
온천을 마치고 티 라운지에 가서 커피를 주문했는데 친절하게도 다른 먹거리도 이것저것 가져와서 맛보게 해줍니다.
어, 어떤가 한번 해보자. 초콜릿 주겠어요, 초콜릿.
이걸 여기다 놔야 되네.
객실로 돌아와 쉬고 있으니 저녁 시간에 맞춰 나카이상이 우리를 데리러 왔습니다.
어, 주머니가 하나야. 밥 먹. 오케이.
일 층에 있는 개별 룸으로 안내합니다.
식전주와 전채 요리가 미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워낙 음식으로 유명한 료칸으로 알려져 있어 기대가 됩니다.
はじめまして。
담당 직원이 자기소개를 한 후 음식 소개를 합니다.
私、サリーナと 申します。サリーナ。
사리나,
산나서
仲いいね、ここの驚いてる。
사리나상. <laughs>
자, 식전주를 마시면서 가이세키를 시작합니다. 오늘의 메뉴입니다.
메뉴, English 메뉴를 해줘서 너무 좋다. 어?
첫째로 전채 요리 오 종입니다. 재료가 아주 특별한 것도 아닌데 맛이 있습니다.
段には、タイのとます。
두 번째는 사시미입니다.
음,
예쁜 그림으로 덮인
ね、あのさ、
아니, 그냥,
이단함에 담겨서 왔습니다.
음,
음,
上のタイは、それ上の
음.
참치, 성게, 오징어 등과 이 지역 생선 사시미입니다.
있고 tuna 있고.
참으로 신선하고 맛있습니다.
음, 레몬그라스 소스.
얼굴이 났다.
알쓰이는 썬 남편도 생맥주 한 잔 시원하게 마시지 않을 수 없다네요. 세 번째 요리로 새우만두와 버섯 그리고 야채가 들어간 시원한 국물 요리입니다.
잘 찍어서 그런 거는 나 못한다.
국물은 정말 시원하고 담겨있는 재료 하나하나가 신선하고 맛있습니다.
この下にね、
네 번째 요리는 조림
아니,
上は大豆 あんかけ、ベジのあんかけね。
요리로 가고시마 명물 흑돼지 조림입니다.
찍어서 먹는 거네.
무를 같이 졸이고 콩과 당근을 얹어 영양의
물을 깨물었어.
음, 맛있네.
균형을 맞추었습니다.
아, 돼지고기찜.
입에 살살 녹고 간이 딱 적당합니다.
흑돼지고기찜.
달라서 모르겠네.
무가 별미입니다.
딱 그 맛이.
다섯 번째는 구운 전복
그라탕으로 나오네.
음, 음,
요리입니다.
음.
전복을 미소 된장으로 시즈닝해서 그릴에 구운 요리이고요.
음, 전부 그라탕으로 나온 거구나.
맛 없을 수 없는 조합입니다.
음.
또,
여섯 번째는 사이드
핫도그,
어,
디시로 어묵구이가 나왔네요.
어차.
또,
우리나라 해물전 맛도 나면서 맛있습니다.
이거는 어묵이 아니라 무슨 부침개 같은데?
어?
일곱 번째는 요세나베입니다.
다 재서 적, 적당하게.
새우와 치킨볼, 흑돼지, 버섯 등과 야채를 넣고 끓인 요리입니다.
어,
이런 돼지나 치킨 같은 재료로 국물을 어찌 이리 시원하게 끓였는지 대단합니다.
국물 정말 시원해.
이제 여덟 번째로 밥이 된장국과 절임 반찬과 같이 나왔습니다.
어디가 빨간 된장이더라?
이거.
항상 느끼는 거지만
아니,
아, 나가, 저기,
가이세키의 밥 반찬은 너무 부실합니다.
나고야.
하지만 밥 자체는 달고 맛있어 반찬이 그리 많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되게 훌륭한 것 같아.
마지막으로 후식으로 멜론과 오렌지 그리고 양갱이 나왔습니다. 사십 년 연속 요리 부분 일본 전체 일 위의 타이틀이 거저 얻어진 건 아니었습니다. 겉보기만 화려하고 장식도 요란한 요리가 아니라 현지의 신선한 재료로 맛은 물론 영양도 고려하여 정갈하게 차려진 만족스러운 저녁이었습니다. 식후 소화도 시킬 겸 정원에 있는 흙모래 찜질장으로 갑니다.
발을 담그고 열심히 모래로 덮습니다.
음, 오, 뜨거워. 뜨거, 뜨거, 뜨거. 오, 뜨거.
희한하게 모래에 조금만 발을 묻어도 금방 땀이 나네요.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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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흙모래찜이야.
족욕장으로 옮겨 발도 씻고 마주 앉아 담소도 나누며 좋은 시간을 보냅니다.
에휴, 뜨거워.
정원에서 보는 야경입니다.
배가 좀 꺼지게.
한적한 로비라운지도 구경합니다. 스스이엔이 이천이십삼 년도 요리 부분 일 위를 했다는 상패도 있네요. 방으로 돌아오면 이부자리가 펴져 있습니다.
밥 먹고 했대요. 오, 짠.
갖다 줬어요.
잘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간식을 방으로 가져다 주는군요.
뭔가? 와, 팥죽이었어.
단팥죽입니다.
맛있겠다.
달달하니 맛있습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조식은 어제 저녁 식사했던 곳과 같은 장소에 차려져 있습니다. 보통 료칸의 조식은 한상 차림입니다. 가고시마 특산 미소된장국과 밥을 차려주면 조식 한상 완성.
예, 예.
어제 저녁은 물론 야식까지 잘 먹고 아침 일찍 일어났는데도 입맛이 팍팍 돌아 한상 깨끗하게 비웠습니다. 이제는 떠날 시간입니다. 료칸 앞에서 사진도 찍어보았습니다. 이제 셔틀버스를 타고 직원의 환송을 받으며 이부스키역으로 갑니다.
맛은 이런 송영이지. 응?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유황연기 가득한 운젠지옥에 있는 운젠 온천 후쿠다야 료칸을 찾아가 하룻밤을 지내는 험난한 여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썬부부의 세계여행 큐슈 온천여행입니다.